꼭 필요한 말씀 주신다고 했는데 뭐 여기는 예수 얘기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아멘.
맞아요?
아멘.
예수 얘기하면 됩니다. 여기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또 오늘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남은 생을 중직자로 헌신하기 위하여 기름 부음 받는 축복의 날, 영광의 날, 참 기쁘고 좋은 날입니다.
아멘.
영광은 하나님 받으시고 또 직분자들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날이 되게 하시고 온 교회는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말씀 전합니다. 성령이 도와주지 않으면 감동과 감화가 될 수 없고 책망과 교훈이 될 수 없고 의로 교육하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전하게 하시고 듣게 하옵소서.
아멘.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6명이라고 알고 있는데 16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직 다 안 오셨습니까? 네, 성가대는 오늘은 막 그냥 이거 오지 그래요. 어쨌든 축하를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더 감사한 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친구 목사의 집에, 교회에서 임직 받으니까 더 감사합니다.
아멘.
귀 있는 자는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한 가지 늘 주원교회에 짐이 하나 있었어요. 지난번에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임직 받을 때 원치 않게 일본 사역이 있어서 참석을 못했어요. 그래서 늘 마음이 빛이 되고 짐이 됐는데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오늘은 설교까지 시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제가 목사님이 임직을 하는데 말씀을 좀 징계해라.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할까 아버지께 물어봤어요. 아버지, 지원교회 임직식을 하는데 어떤 설교를 할까요? 제가 물어봤어요. 그때 하나님 내 마음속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해라.
아멘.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잖아요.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했으니까 하나님한테 순종한 마음으로 오늘 이 본문으로 이런 마음으로 오늘 메시지합니다.
아멘.
사실은 제가 방금 주원교에서 다른 말 하면은 내가 설교하면 이거 뒤 옷자락 땅 가서 내려오라 할 겁니다. 예수 얘기해야 돼요.
아멘.
네, 아멘.
아멘.
네, 어쨌든 하나님 은혜를 이렇게 귀한 만남을 주시고 가끔 사역을 같이 할 때가 있어요. 해외 사역 갈 때 이제 같이 가는데 처음에는 오직 예수, 예수 얘기 너무 많이 해가 좀 다른 얘기 좀 해라. 왜 예수 얘기만 하느냐 지겹도록. 그래서 약간 내가 좀 모자라서 그런지 불편했어요. 근데 어느 날 예수 얘기해야 될 이유를 알고 예수 얘기만 해야겠구나. 왜 그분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이 같이 돼서 같이 사역을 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하루 종일 하면은 반은 내가 하고 반은 자기가 하고 이렇게 하는데, 설교를 들어보면 아무리 제가 지난 예수 얘기하려도 김한기 목사님만큼은 안 되는 것 같아. 그렇게 좋은가 봐. <laughs> 아무래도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또 예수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아, 우리 목사님보다 덜 지난 예수 얘기 또 하고 있어 이러면 곤란해지잖아요. 그래서 예수 얘기는 담임 목사님 오늘 오전도 듣고 앞으로 평생 동안 들을 거니까 목사님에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무슨 얘기 해야 되느냐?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진짜 우리가 오직 예수라면은, 오직 예수 맞아요?
아멘.
네. 우리 순천 안수 집사, 앞으로 안수 집사님 오직 예수 맞아요?
아멘.
네. 그 맞으면은 오직 예수 진짜 맞다면은 우리가 남은 삶 중직자로 기름 부음 받고 어떻게 신앙생활하며 남은 여생을 살아야 되냐, 그건 중요합니다. 오직 예수가 아니라면은 그냥 대충대충 기분 따라 감정 따라 분위기 따라 형편 따라 살아가면 되는데, 오직 예수 어디 가도 그래요. 어디 왔다면 오직 예수 하는 목사 왔다 이래요.
아멘.
네. 그때 내가 조금 서운해요. 그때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는 목사는 왜 안 하느냐. 네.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우리 중직자들, 임직받는 중직자들.
아멘.
어디 가도 오직 예수에 참 지겹도록 해요. 어쨌든 해야 되지만은 얼굴도 두꺼워. 내가 보면은 하여튼 100번 살아가면 100번 살아가면 예수 얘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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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요?
아멘.
왜 기뻐요?
오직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니까.
아멘.
자, 근데 기쁘고 맞다면은 오늘 임직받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죠? 웃고 넘길 일이 아니잖아요. 맞다면은 그렇죠?
아멘.
그래서 저는 어떤 마음이냐, 저희 교회도 중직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 안수장님 계시는데, 저희가 중직자가 세워진 지 한 5년 되는 것 같아요. 5년, 6년 됐는데, 같이 교회를 섬기며 복음운동하면서 내 가슴 속에 느껴진 게 있어요. 진짜 하나님이 세우시고 기름 부으신 중직자라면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중직자가 됐으면 참 좋겠다고 한이 맺힌 부분이 있어요. 그게 아마 하나님의 마음에, 내가 목사가 아니고 복음 전하는 전도자가 아니고 정말 사기꾼이라면은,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은 그건 하나님이 주는 마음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평생 동안 복음 전하다가 제가 죽을 겁니다. 교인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복음 외에는 할 말이 없어요. 그리스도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 비밀을 가진 중직자들이 참 이렇게 살면 좋은데 어떨 때는 참 눈물 나도록 가슴 아프고 애통해요. 장로님이 계시는데 얼마나 잘나느냐. 세상에 2주 동안 교회 안 오면서 전화 한 통 없고 전화해도 답이 없어. 이런 얘기를 해야 우리가 되니까요. 내가 모자라니까. 오늘 또한 주일 낮 예배도 안 왔어요. 오후 예배 때 속된 말로 머리 싹 들어밀어요. 근데 한치도 부끄러움이 없어요. 죄송함도 없고. 그러니까 주일 성수 안 해도 살아갔지. 그런 걸 보면서 오늘 좋은 교회에 가서 임직받는 중직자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살아가자. 그 말을 좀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중직자의 시작입니다. 앞에 전제는 오직 예수.
아멘.
이 교회는 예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목사님도 오직 예수, 전도사님도 오직 예수, 중직자도 오직 예수, 성도 오직 예수, 다 오직 예수잖아요. 자, 이런 성도들에게 그렇다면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오늘 기름 부음 받는 중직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 5가지로 얘기합니다. 설명을 많이 안 드리겠습니다. 드리지 않고 그냥 한 단어 단어만 마음에 탁탁 이렇게 각인시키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가대 앉은 예비 중직자들도 각인시키세요. 첫 번째는 오늘 본문에 그들이 성경을 보시면 그들은 누구냐? 오늘 41절에 그 말을 받은 사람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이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근데 구원받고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좀 더 나아가면 이 사람들은 마가 다락방에 모인 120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인생을 완전 건 120명. 복음에 완전 해답 결론 난 120명. 예수 때문에 살고 예수 때문에 죽기로 결심한 사람. 아멘.
아멘.
그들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들이 첫 번째 뭐냐? 첫 번째입니다. 자, 그들 첫 번째 여러분이 오직 예수 인생 결론 해답 내린 여러분에게 오늘 임직반 여러분에게 첫 번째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은 뭐냐? 따라하세요. 중직자만 따라 오늘 예비 중직자만 따라하세요. 예배 축복.
예배 축복.
자, 다른 말은 제가 많이 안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은 내가 목숨이 있는 한 여러분들은 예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중직자가 돼갖고 예배 실패하면 중직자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서는 그 자리에는 항상 얼굴이 있어야 돼요. 그게 중직자입니다. 아멘. 그런 중직자 되기 바랍니다. 주원교회 중직자만은 그렇게 하세요. 예배 드리는 그 자리에는 항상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예배 축복자로 있시기 바랍니다. 사도의 가르침 받아. 그럼 뭘 가르쳤느냐? 어떻게 가르쳤느냐? 그건 여러분의 담임 목사에게 배우세요. 또 그까지 다 하려면 설교가 너무 길어져가 안 돼요. 첫 번째, 사도의 가르침. 예배 축복입니다. 예배 성공이에요. 중직자가 예배 축복, 예배 성공 못하면은 중직자 하면 안 돼요. 중직자가 예배 성공과 예배 축복 누리면 최고의 중직자입니다. 아멘. 두 번째, 사도가 서로 교제한 것. 이게 또 무슨 말이야? 서로 교제. 교회 안에는 이런저런 사람, 김씨도 오고 박씨도 오고 서씨도 오고 뭐 오는 사람 다 와요. 오는 사람, 경상도 사람, 전라도 사람, 서울 사람, 시골 사람, 도시 사람. 그러다가 또 이 교회는 또 중국 사람도 와 계시잖아요. 이런 사람, 수많은 사람이 많이 와요. 의견 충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역적인 배경, 국가적인 배경, 학벌적인 배경, 성장의 배경, 여러 가지로 상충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딪히면은 교회 oneness가 무너집니다. 그렇죠? 이 세상에 유일한 oneness란 단어는 복음 가진 교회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렇죠? 하나됨은요, 복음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건 절대적입니다. 복음 바깥에서 하나됨은 그건 하나의 외침이 될 수 있습니다. 구원은 될 수 있지만은 현실과 사실은 될 수 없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진짜 하나됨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 안에서, 주 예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아멘. 서로 교제하며 복음 공동체입니다. 또 따라해보세요. 예비중자들, 복음 공동체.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머무는 곳마다 둘이 무엇으로 되는 거? 하나 되는 역사. 아멘. 상하고 지친 자, 낙심한 자, 실망한 자, 시험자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가서 권면하고 위로하고 기도하고 함께 할 때 살아나는 역사. 서로 교제하며 소통이 되어야 돼요. 살아있는 사람은 소통이 가능, 죽은 자는 소통되지 않습니다. 살아있다는 것 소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은 서로 교제하며 복음 안에서 전교인 여러분 때문에 소통해서 oneness를 이루고 복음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요, 교회 안에서 가장 이간자가 많아요. 이기주의가 많습니다. 개인주의가 많아요. 독선주의가 많아요. 아집이 많아요. 교회 안에 복음 없으면은 신기하고 놀라워요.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교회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 하나로 만드는 역할, 서로 교제. 여러분의 피스메이커 되라는 그 말입니다. 이해가죠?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하나 되어 반석에 든든 세워져 가서 여러분이 이제 100만 성도 맞나? 100만 제자, 자가용 비행기, 자용 열차, 자용 배, 또 몇 평이지? 숫자가 너무 많아 기억이 안 나. 그 역사의 주인 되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예배 성공, 그 다음에 성도의 교제, 복음 공동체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서로 떡을 떼며. 이 말은 또 뭔 말이냐? 뭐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밥 잘 사주라는 그 말이 아닙니다. 떡을 떼며. 초대교회는 두 가지, 성찬과 애찬입니다. 우리 여러분 첫 번째, 어떨 때는 구원에 감사합니다. 구원의 감격입니다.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그리스도. 아멘.
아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하나님 은혜 값없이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아멘.
아멘. 여러분 가슴 속에는 절대로 지워지면 잊히면 안 됩니다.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아멘.
아멘. 너희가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우리가 잘나서 받았죠?
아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값없이. 그래서 내가 정말 죽어 마땅한데 죽었잖아요. 에베소 2장 1절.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어떤 분은 기도시키면 죽을 수밖에 없던 나를 살리신 하나님 은혜 가면 틀렸어요. 죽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죽었던 너희를 5절 6절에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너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아멘.
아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 은혜 잊으면 안 됩니다. 모든 헌신은 거기부터 시작돼야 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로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는, 계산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마귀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으로, 아멘. 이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멘.
그 은혜를 가슴에 새겨야 돼요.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뭐죠? 서로 기도하기를 전혀 힘써요. 기도 많이 하죠? 김순자 집사님 기도 많이 하죠? 중직자는 기도해야 돼요. 교회를 위하여, 렘넌트를 위하여, 목사님을 위하여, 그리고 새벽을 깨울 줄 알아야 됩니다. 기도 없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승천 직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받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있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언약을 잡은 120명의 신실한 성도들이 첫 번째 한 일이 뭐냐? 저희가 유한한 다락에 올라가 여자들과 모친과 사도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그냥 하고 싶으면 했다. 전혀 기도에 힘쓰리라. 여러분, 중직자는요, 저는 보니까 중직자와 같이 일해보니까 뭐 이런저런 가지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중직자를 세울 때는 제일 처음에 기뻐하는 게 기도하라고 세우는 것 같아요. 중직자 기도 안 하면요, 일 맡기면 힘들어 못합니다. 불신앙 생겨요. 주신 축복도 놓칠 수 있습니다. 기도의 비밀을 갖고 있으면 무슨 일이라도 아멘입니다.
아멘.
그냥 감당할 힘이 있으니까요. 파워가 있다니까요.
아멘.
기도 없으면 머리만 굴러요. 계산만 해요. 그러면요, 시키는 목사님이나 일을 해야 되는 중직자는 서로 피곤해요. 슬퍼져요. 기도의 힘이 있으면은 하나님이 오늘도 내게 새로운 시작과 응답을 위해서 이 큰 일을 행하게 하시는 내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사하고 찬양이 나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에 전혀 힘씁니다. 아멘. 자, 다섯 번째 말씀드리기 전에 첫 번째 뭐하자? 예배 성공. 아멘. 두 번째 뭐요? 복음 공동체. 주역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구원의 감격, 감사. 네 번째 전혀 기도에 힘쓰자. 오직 예수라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결론난 사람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빨리 마치게요. 다 돼갑니다. 네. 저 원래 설교 오래 하는 거 별로 좋아 안 해요. 자, 이걸 네 가지가 뭐냐면 나머지 하나 미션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전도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가지 다 잘해도 전도 안 하면 안 돼요. 왜 네 가지 잘해야 돼? 전도를 위해서. 전도는 어떻게 하느냐? 예수 이름 전하면 됩니다. 맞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8절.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 구원이라. 아멘. 그러니까 믿어야 영혼 구원 받습니다. 뭘 믿느냐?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다녀보사 18번 이제 합니다. 예수의 뭘 믿어야 되느냐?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희 백성을 주인고임 해보세요. 나머지 시작.
파키스탄 갔는데 목사님이 설교를 했어요. 파키스탄 지난번에 갔는데 같이 갔다 왔잖아요. 어디 시골 촌동네 그냥 거지 같은 사람 백 몇십 모아놓은 설교를 했는데 그 강사 목사님이 예수 이름 안 했어요. 뒤에 앉아있다 간도 그 배짱도 있어. 내가 보니까요. 나 같으면 못해. 예수 이름 안 했다고 딱 끝나고 축도하려는데 마이크 잡고 예수님 얘기해야 된다고. 예수 이름 얘기하더라고요. 안 하는 목사나 하는 목사나 참 똑같아. 예수 이름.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이는 저희 백성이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뭘 믿는다? 저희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렇게 예수 믿는 겁니다. 믿으면 믿는다는 고백을 하나님께 보여야 돼요. 그게 뭐냐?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는 그리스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아멘. 믿는다는 증거가 영접입니다. 어떻게 영접하느냐? 로마서 10장 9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릅니다. 지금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예수 이름 믿으면은 사주팔자 운명에서 해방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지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에서 해방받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혹시 모르잖아요. 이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구원 못 받고 예수 안 믿고 구원받으면 지옥 갑니다. 그분을 위해서 오늘 이 잔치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분이 계시다면은 오늘 저를 따라서 기도하면은 오늘 하나님의 자녀 돼요. 오늘 죄 용서받고 오늘 죽어도 천국 갑니다. 아멘. 예수 믿었기 때문에. 어떻게 믿느냐? 이는 저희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왜 그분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리스도 인간의 근본 문제, 불신앙과 죄와 사단에서 완전 해결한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예수고 예수가 하나님입니다.
아멘.
그분 영접하면 돼요.
아멘.
죄송합니다. 그 한 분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다 기도해야 돼요.
아멘.
자, 눈 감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떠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떠난 죄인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복음을 듣고
이 시간 복음을 듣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지금 성령으로 오시옵소서.
지금 성령으로 오시옵소서.
지금 내 마음속에 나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오시옵소서.
지금 내 마음속에 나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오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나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5가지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첫 번째입니다. 경제 축복 받습니다.
아멘.
모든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걸 서로 통용하고 44절 45절 경제 회복됩니다. 안 되면 내게 찾아오세요. 이렇게 살았는데 가난하면 내게 찾아오세요. 내가 책임집니다. 경제 회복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여러분 멋있는 인생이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불신자에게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아멘.
그리고 주께서 구원받은 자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내 개인에게는 전도문이고 교회는 뭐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그걸 위해서 중직자가 있는 겁니다. 이 축복의 주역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